Worldwide Fans' Choice. The presenters for the following awards have received much love this year. Let's welcome actors Yoo Yeon-seok and Jung Kyung-ho.
안녕하세요, 유연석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정경호입니다. 이렇게 또 글로벌 음악 시상식 MAMA 와보고 싶었는데요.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저도 이렇게 MAMA 시상식에 초대되어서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만, 왜 굳이 저희 둘이 남남이서 시상을 하게 된 걸까요?
그치만요, 네. 왜죠? 굳이 네. 아니, 연석 씨는 이제 곧 있으면 새해 전야라는 영화도 이제 곧 개봉하시는데 그 파트너 이연희 씨랑 같이 오면 되지 왜 늦은 시간에 저를 왜 같이 왜 와가지고.
그러니까 이연희 씨랑 좀 시상을 하게 해주시지 왜 굳이 저희 둘이.
네.
아니, 정경호 씨도 저희 드라마 전미도 씨랑 좀 같이 시상을 하시는 것도 참 좋았을 텐데.
아, 뒤에 다른 분이랑 한다고 하셔가지고.
아, 네.
뭐 어쨌든 저희가 또 이제 곧 있으면 <laughs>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2가
조그맣던 너의 하얀 손 위에 빛나는 보석처럼 영원의 약속이 되어.